워너원을 사랑하고 또 슈퍼콘을 정말 사랑하는 우리 팬 여러분께 인사를 먼저 부탁드릴까요?
오늘 이렇게 특별하고 뜻깊은 자리에 어, 워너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laughs>
귀여워, 귀여워.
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요즘에 또 컴백이라고 또 이것저것 하는 게 많아서 되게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늘 워너블 여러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되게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이스크림처럼 달콤한 하루 보냈으면 좋겠어요.
와, 와, 너무 sweet해.
아, 어, 어떤 아이스크림처럼 달콤한 하루 보낼까요?
어.
슈퍼콘처럼.
네, 슈퍼콘처럼 아, 달콤한 하루를.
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크리스마스 십삼 네.
어, 뭘까요? 어, 굉장히 어디에, 어디에 영원히 있을 것 같은 그 뭔가 로맨틱한 이름인데요.
아, 역시. 네네.
어, 어, 아마도 그런 십삼월의 크리스마스처럼 어, 워너원과 워너블이 지금처럼 영원히 함께하자는 그런 뜻이 아닐까요?
야, 이거 제가 즉흥적으로 물어봤는데 아쉬운 점 있으신가요?
아, 아무래도 저희가 팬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이 너무 많거든요.
네.
솔직히. 어, 너무 많지만 그거에 비해서 제가 좀 고마움을 표현을 조금 어, 덜 한 것 같아서 어, 항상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는 저희 워너블에게 오늘 정말 고맙다고 진심으로 말하고 싶습니다. 네.
아, 됐어요. 네, 멋지다.
일 번, 아, 이 번 딸기, 사 번 민트.
사 번 민트, 이 번 딸기. 정답입니다. 오, 정답 공개해 주시죠.
공중파에서는 엠씨를 처음 해봐가지고 굉장히 긴장됐는데 어, 어떠셨어요? 편안히 보셨나요? 아, 앞으로 좀 더 해도 될 것 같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장 에너제틱한 순간들 만나보시죠.
네. 잘한다, 잘한다. 네, 보여주시죠.
다 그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다 기억 잘 나오고 있고요. 저도 어, 워너블들이 이거 보면서 어, 저희를 사랑해주는 순간들이 다 기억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워너블이 이제 저희 유일한 행복 버튼이고요. 워너블 덕분에 행복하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사실 우리 워너블들이 힘들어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어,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아프지 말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했을 것 같은 영상 쭉 보시면서 기억에 남는 순간 있으세요?
아, 네, 저는 영상 보면서 이렇게 한마디도 안 했는데 아마 저희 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무비를 이렇게 돌려보는 거 아마 다 처음일 거예요.
네.
한 번에 보는 거.
어, 처음이구나.
그래서.
아니, 방금 옆에 재한 군이 우진이가 멋있었다고 마치 심사위원 같이 보였다고.
아, 진짜. <laughs> 아, 방금? 네. 어, 그래.
어, 네, 방금 무대 굉장히 빠져서 본 것 같아요.
네, 그쵸. 어, 그쵸.
일 등은 재한이고요.
아, 그렇구나. 네.
어, 이 등은 지훈이랑 진영이랑 우진이.
오, 그 몇, 몇 명?
근데 저희 멤버들 다 요새 약간 좀 나이도 좀 한 살씩 먹어가면서 다 이렇게
네.
얼마나 먹었다고?
젖살도 다 젖살도 빠지고 하면서 다 잘생겨진 것 같아요.
어, 젖살이 빠졌다고 배진영 군이 얘기를 했습니다.
젖살, 젖살이.
네. C. C. 야. 오늘 잔치다, 잔치. 이 선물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어, 우리 워너블. 네, 우리 끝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죠. 우리 계속 보니, 볼 거니까.
네, 같이 크리스마스 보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에 또 봐요. 그럼 지금까지 정말 워너블을 사랑하는 네.
안녕. 항상.